가족의 무게, 오 년을 연애했다. 결혼이라는 약속으로 시작한 구 년의 시간들. 처음엔 사랑이 넘쳤다. 남편이 옆에 있었으니까. 하지만 결혼 오 년 차 남편은 암이라는 진단을 받았다. 그 순간부터 아내의 시간은 투병과 간호로 채워졌다. 사 년 동안이나 남편 곁에서 밤을 샜다. 밥을 떠먹이고 약을 챙기고 고통스러워하는 남편을 어루만졌다. 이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했다. 남편을 지극정성으로 간호했지만 끝내 남편은 떠나갔다. 슬픔도 채 가시지 않은 어느 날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. 항암 치료비, 수술비 다 돌려달라고 한다. 그동안 남편을 간호한 대가는 물거품이 되는 건지 너무나 억울하고 화가 난다. 구 년이 무엇이었나? 과연 시어머니 요구대로 돈을 다 갚아야 하는 걸까? 자신의 헌신. 그 모든 시간과 눈물이 다 돈으로 계산되어 버렸다. 아내는 깨닫는다. 내가 한 것들이 사랑이 아니었나 싶다. 내 선택이 틀렸나 싶다. 희생이라 믿었던 것들이 점점 빛을 잃어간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